소마젠, 자, 상승했던 주가가 5일선을 깨고 21선을 깨고 밑으로 빠집니다. 2060 사이에 들어왔죠. 그래서 2060 사이에서 저점 한번 찍히고, 자, 올렸다가 요 자리에서 이제 돌려야 되는데 돌리지 못하고 하락을 합니다. 61선마저 깨고 내려온 주가, 2060을 완벽하게 깨고 내려온 주가가 의미 있는 선상에서 하락이 멈추고, 자, 전환을 시도한다. 그럼 어디까지 올라와요? 2060. 저항을 받았던 주가, 자, 밑으로 이제 빠져야 되는데 빠지지 않고 지켜주면서 올리면서 다시 한번 5일선 위로 올라타는 자리. 자, 위태로운 이야기가 진행될 때는 그대로 이제 순서대로 적용을 해주고, 그 다음에 잘 모르겠다, 아무것도 모르겠다 그런 분들은 나는 항상 이 위에서만. 소마젠은 이쯤에서 계속해서 이제 설명을 드렸던 부분인데, 이제 깨고 내려올 때 주의 깊게 관찰을 하면서 월봉에서 이제 설명을 드렸어요. 근데 이 친구가 월봉에서 이제 하루, 그러니까 월 조정을 받고 한 번 더 조정을 받은 상태입니다. 그거는 이유가 지금 딱 이런 식으로 이제 걸쳐서 월봉이 만들어진 게 아니라 중간에 걸쳐졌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여기가 이제 월 끝나는 곳이니까 한 번 더 이제 조정을 받게 되는 거죠.
사랑 사랑 아 그건 마치 fire.